안녕하세요. 카드 몰드를 사용해서 포카를 꾸며볼게요. 알파문구에서 아이브 포카를 보자마자 사왔어요. 이렇게 넣어주고 꾸미면 딱이겠다 싶더라고요. 레진은 옥상공방 레진 사용했어요. 교반한 레진에 글리터만 추가할게요. 몰드에 부어준 후 완전 경화시킬게요. 경화가 잘 되었으니 본드로 붙여볼게요. 플라스틱 본드 사용했어요. 장갑 끼고 틀에 맞추고 본드를 살짝만 흘려서 붙였어요. 마스킹 테이프로 틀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 본드를 소량만 흘려야지 옆면이 지저분해지지 않아요. 흘려보낸 본드 부분이 지저분해지지 않으려면 만지지 않고 마를 때까지 가만히 놔두면 돼요. 일 분 정도만 들고 있다가 바닥에 놔두고 딴짓하고 왔어요. 본드가 말라서 포카 넣으려는데 크기가 커서 옆을 조금씩 잘라줬어요. 다이소 문서 재단기로 자르고 코어 펀칭기로 마무리. 다른 포카들도 같이 잘라주고 나와보니 사이즈가 딱 맞네요. 뿌듯! 이제 꾸며주기 전에 데코덴 필름이 잘 붙으라고 사포로 흠집을 내줄게요. 도밍은 안 할 거니 데코덴이 올라갈 부분만 했어요. 꾸며줄 파츠들은 미리 만들어 왔어요. 어떤 걸 사용할지 몰라서 다양하게 준비했어요. 좋아하는 색에 깍지 끼우고 꾸며볼게요. 다른 색을 넣어줄 거라서 듬성듬성 짜줬어요. 파츠가 올라갈 거니 예쁘게 짜주지는 않았네요. 흰색은 마지막 남은 것까지 탈탈 털어 쓰고 쥐어짜내니 은근히 나오더라고요. 연한 색 바탕에 진한 색을 포인트로만 할 수 있게 잡았어요. 공방이 추워서 난로를 켜놨더니 깍지 입구가 금방금방 지저분해지더라고요. 모양이 안 나오면 닦아가면서 했어요. 포카 넣었을 때 잘 보이니 파츠들로 꾸며볼게요. 파츠도 다 몰드 뜨거나 귀여운 것들로 직접 만들었어요. 파츠 만드는 영상도 기획에 있으니 기다려주세요. 요즘 또 파우더로 하는 레진 작업에 푹 빠져서 이것저것 해보고 있거든요.
본드 말려줄게요. 데코덴 크림이 다 말랐어요. 하나만 만들기 아쉬워서 하나 더 만들어 왔어요. 이건 글리터를 작은 입자 큰 입자 같이 넣어준 거. 데코덴이랑 귀여운 파츠 조합은 실패할 수가 없네요. 포카도 몇 장 더 들어가니 사진 바꿔서 안전하게 들고 다니기 좋아요. 옆면은 레진 말고 본드로 붙였는데 티가 많이 안 나죠? 유브이 레진보단 더 단단히 붙어서 익숙만 해지면 이 방법이 좋답니다. 이거는 작은 입자 글리터만 넣고 꾸몄어요. 사진이 조금 더 잘 보이는 장점이 있네요. 이거는 본드를 흘려보내지 않고 틀 위에 바르고 붙였어요. 한 번에 성공해야 하는 부담이 있지만 옆면이 더 깔끔해요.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귀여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